자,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잠깐 유아각 좀 잡게. 자, 여러분들 유하이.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깨물입니다. 자, 오늘 할 컨텐츠는 바로 생존 술래잡기. 생존 술래잡기란 그냥 좀비 술래잡기랑 약간 비슷한 건데요. 네, 술래는 스트리머가 하고 나머지는 다 도망자입니다. 네, 술래가 술래한테 잡히면은 그 사람은 술래와 같이 남은 사람들을 잡으러 다니는 컨텐츠예요. 그러니까 도망자는 끝까지 도망가시면 됩니다. 제한 시간은 칠 분 동안 도망가시면 되고, 술래는 십 초 동안 기다리다가, 아, 유튜버가 화를 내긴 뭘 화를 내요. 화 안 냈어요. 어, 어이씨, 저걸 컨트롤 저렇게 해? 안 되겠다. 첫 번째 목표는 산타. 오케이! 응, 감염이야. 자, 산타 배지 감염. 응, 감염이야. 자, 군인 좀비 감염. 벌써 두 명 감염됐어요. 자, 군단이요. 가자. 응, 감염이야. 자, 세 명 잡았어. 자, 뇌절다오 좀비. 자, 애플님도 좀비라네요. 오케이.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야, 야, 왜 이렇게 잘해, 나? 자, 이러면 좀비 여섯 마리거든? 일단 두 명 남았어. 오케이! 응, 감염이야. 자, 김치님 감염. 자, 그 남은 사람은 몇 명이야? 잡으러 가자. 잡아서 우리 아미를 만들자. 아, 저 김치는 내가 아까 전에 잡았어. 아, 군인, 군인도 내가 잡은 애야. 야, 할아버지 어딨어, 할아버지. 야, 할아버지 안 보이는데?
자, 할아버지만 잡으면 돼. 할아버지만 잡으면 우리가 이기는 거야. 할아버지! 옛날 얘기 해주세요! 할아버지 머리털이 풍선풍선.
너 인성 문제있어?
할아버지 잡혔다고? 오케이, 끝! 자, 좀비 승. 자, 할아버지 누가 잡았는지 볼게요. 어, 다커님 잡으셨네요. 네, 다커님 축하드립니다. 그냥 미리 빨리 출발해야 돼요. 어? 예, 감염이야. 자, 다카님 좀비. 자, 할아버지 감염. 자, 뇌절, 뭐야. 자, 어컴님 감염. 응, 감염이야. 아! 직구! 아, 실패. 아, 까비. 있어! 오케이! 감염. 자, 나도 감염. 그와 동시에 라넥님도 잡혀서 라넥 감염. 너 들어가지 마라. 어, 어디, 뇌절하지 마, 너. 그동안 나머지 남은 사람 잡으러 가겠어. 남은 사람 잡아야지. 자, 저, 저 군인 잡았어? 자, 군인도 좀비. 그럼 남은 사람은 메타몽 뇌절이랑 민구님.